7년 연속 부산 두피문신 1위 ONESCALP 가르마 두피문신 후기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ONESCALP 원장입니다. 오늘은 가르마 커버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어떤 고민으로 방문하셨어요?
항상 뒤통수 가르마 있는 곳이 하얗게 갈라져서 아무리 드라이해도 가려지지 않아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네. 24년도에도 문의를 주셨다가 25년도 초에 이렇게 다시 방문을 하셨거든요.
네네. <laughs> 네네.
그랬던 이유가 있으세요?
계속 주위에서 하지 말라고 망한다고.
음,
<laughs> 그래가지고 미장원에서도 하지 말라고, 머리 해주신 언니도 하지 말라고 망설였어요.
네,
그래서 사실 이거 1차, 2차 했을 때 같은 미용실 갔거든요. 제가 한단 말 안 하고 했는데 하지 말라고 하신 언니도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네, 네.
네, 전혀 사실 미장원에서도 못 알아볼 정도로 너무 만족해요, 지금.
음,
예.
감사합니다. 시술 받으실 때 통증은 좀 어떠셨어요?
그냥 눈썹 문신 같은 거 하는 그 정도 통증.
음, 음,
조금 아프긴 하지만 이 정도 결과는 <laughs> 참을 수 있을 만한 고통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고객님처럼 이런 뭐 고민 때문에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분들한테도 추천하시나요?
그럼요. 저는 되게 잘 찾아왔다 생각하고 사실 주변에 망한 사람도 좀 보긴 봤거든요.
네.
여기 이마 이렇게 했는데 다 보인, 내가 봐도 다 얼굴 보면 이마에 다 보이는 그런 문신 저도 봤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역시 전문가를 잘 찾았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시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 사실 진짜 모발이식까지 생각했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하고요. 강추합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